안녕하세요. 니엘입니다. 오늘은 캘리그라피 틀에서 벗어난 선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문구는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. 좋은 일이 생길 거에서 리을 반복이 되어 있는데요. 이 위의 리을과 아래의 리을이 같지 않도록 쓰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. 다음 지읒도 옆으로 틀에서 벗어나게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. 오늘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를 제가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. 굵고 가늘게를 생각하시면서 쓰도록 하는데요. 우선 지읒을 조금 길게, 내려온 선은 조금 가늘게 쓰시는 게 좋고요. 희응이 반복이 되어요. 그래서 아래에 있는 이응은 가늘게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좋은 받침은 가늘고 일 쓸 때도 리을 가운데가 뭉쳐지지 않도록 리을이 보일 수 있도록 점점 가늘게 쓰시고요. 아래줄과 윗줄이 간격이 좁혀질 수 있도록 은과 일 사이에 생자를 넣도록 할게요. 세, 받침은 가늘게, 길자를 쓰실 때 리을을 자신감 있게 틀에서 벗어나게 써주시고요. 거, 예, 굵고 가늘게를 쓰시고 요, 이번에는 요를 일자가 아니라 약간 곡선을 이용해서 한번 써보았어요. 여기에서 중요한 점은 리을이 내려올 때 자신감 있게 한 번에 슉 내려올 수 있도록 써주시는 게 중요하고요. 요자를 심심하지 않게 곡선을 이용해서 살짝 써보았어요. 그리고 위에 받침 리을과 밑에 있는 받침 리을이 똑같지 않도록 조금 다르게 한번 써보았어요. 다시 한번 제가 써보겠습니다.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 쓸 때 선을 자신감 있게 쭉쭉 옆으로 쓰시는 거를 게 중요하고요. 은자가 조금 작아요. 그 대신 일자는 조금 크게 쓰시는 게 중요합니다. 그 다음 아래 간격을 좁혀주시기 위해서 은과 일 사이에 생자를 넣고요. 길자의 리을은 다양하게 써보시는 게 중요합니다. 굵고 가늘게 요도 곡선을 이용해서 한번 써보았어요. 여러분이 쓰실 때 자신감 있게 쓰시는 게 중요해요. 선이 내려오다가 끊기거나 아니면은 뾰족하게 되기보다는 부드럽게 내려오는 곡선을 이용해서 쓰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. 자신감 있게 한 번에 쓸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여러 번 반복해서 쓰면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. 이제 좋은 일이 여러분에게 가득 생기기를 바라며 나만의 서체로 한번 써 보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